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곰보배추즙을 건강에 좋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100ml씩 60포가 들어있어서 하루 한 포로 2달 동안 든든하게 챙겨 먹기 딱 좋음. 일단 맛은 은은하게 담백하고 목 넘김도 좋아서 아침마다 부담없이 마실 수 있음. 바쁜 현대인에게 딱 맞는 건강템이라지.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지금 당장 필수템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국내산 고흥 마가목즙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 이게 100ml씩 포장되어 있어서 휴대하기 너무 간편함. 전라남도 고흥군에서 생산된 거라 신선함은 말할 필요도 없지. 마가목 열매, 껍질, 가지까지 다 들어있다니까 몸에 좋은 건 당연한 거 아님? 꾸준히 마시면 건강해질 것 같은 예감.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서나 꺼내 먹기 딱 좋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물 한 방울도 넣지 않은 NFC 착즙 100% 배도라지즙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 이건 확실히 신선한 과일의 맛과 향 그대로네. 배와 도라지가 만나서 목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음. 무엇보다 국내산이라 믿고 마실 수 있는 점이 완전 개이득. 깔끔하게 개별 포장되어 휴대하기도 편하고 언제 어디서든 건강을 챙길 수 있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